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천성모병원 권역호스피스 채널에서 진행을 맡고 있는 사회복지사 박혜민입니다. 호스피스에서 일하는 사람들, 지난주부터 요법치료사 선생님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모셨던 선생님은 음악요법 선생님이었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치료사 선생님이 저희 인터뷰에 참여해 주셨을지 궁금한데요. 빨리 만나러 보러 가실까요? 네, 호스피스에서 일하는 사람들, 오늘 만나보실 직종의 선생님은 미술치료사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인터뷰를 위해서 현재 인천성모병원에서 환우분들을 위해 미술치료를 진행해주신 이윤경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인천성모병원에서 현재 5년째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을 대상으로 미술요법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미술치료사 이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선생님, 저희 병원 정말 오랜만에 방문해 주신 거죠?
네, 그쵸.
그쵸?
거의 뭐 5달 만에 거의 방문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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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5달 만이요. 이게 사실 이제 제가 선생님께 인터뷰를 위해서 전화를 드렸을 때는 아마 선생님이 이제 요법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간을 그렇게 잡았었는데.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전화 받을 때만 해도, 아, 그러면 요법 진행 끝나고 바로 가서 인터뷰를 하면 되겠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아직도 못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병실에 계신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많이 답답하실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맞아요.
네.
빨리 이게 좀 상황이 진전이 돼서 빨리 환우분들이 요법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네.
<laughs> 선생님 현재 호스피스 병동에서 지금 이제 미술요법을 진행해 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미술요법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선생님께서 어떤 역할을 해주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네네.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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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스피스 병동에서는 환자나 가족분들이 이제 오랜 시간 병실에서만 계시기 때문에 답답함과 무기력감을 굉장히 많이 호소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일단 저는 첫째로 병실 분위기를 조금 긍정적으로 좀 환기를 시켜드리고 또 정서적인 지지를 해드리려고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맞아요.
보통 이제 거동이 힘드시다 보니까 주로 제가 이제 침상으로 다가가서 이제 옆에서 거의 뭐 환자분이나 가족분이랑 개인으로 하거나 아니면 병실에 이렇게 친해지신 분들이 계시면 같이 이렇게 병실에서 옹기종기 모여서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뭐 작품 활동도 하고 서로 작품 감상도 하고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좀 감정도 표현하실 수 있도록 돕고요. 또 이제 답답한 병상 생활에서 성취감도 느끼고 심리적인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좀 돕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처음에 제가 찾아뵈서 이제 미술이라고 하면 아, 저 그림 못 그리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 무슨 미술이에요 하고 거절을 하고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아, 그쵸.
근데 저는 미술을 처음 접하시거나 아니면 신체 활동이 어려우신 분들도 충분히 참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가장 예뻐하는 손녀를 위한 선물이나 아니면 뭐 우리 아들 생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작은 선물을 만들어 보고 같이 메모나 영상 편지 또는 사진이랑 함께 이렇게 선물하는 소소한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이벤트 위주의 프로그램을 제가 많이 짜기 때문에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음, 음,
또한 요법은 매 회기 전에 사회복지 선생님께서 뭐 환자분의 뭐 신체적인 특수한 상황이나 아니면 특수한 심리 상황에 대한 브리핑을 저한테 다 해주세요.
사전에.
그래서 제가 거기에 맞게 난이도를 보통 조절을 해서 찾아뵙기 때문에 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혹시 그러면 첫 번째는 이렇고 두 번째는 어떤 상황이 있나요, 선생님?
네, 두 번째는 또 이제 환자와 또 가족분들은 이제 오랜 투병 기간과 또 간병 생활로 인해서 서로 심신이 많이 지쳐 있으시고 굉장히 소진되어 있으신 상황이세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환자분들이 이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뭐 엽서나 뭐 꽃액자나 편지 같은 걸 통해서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뭐 고마운 마음, 미안한 마음 이런 걸 이렇게 좀 간접적으로 쑥스럽지 않게 표현하실 수 있도록 하고요.
음,
또 이제 같이 가졌던 행복했던 시간을 좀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작품으로 좀 꾸며주면서 그 시간을 의미 있고 또 소중한 추억을 만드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선생님 혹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서 가장 이제 반응이 좋고 인기 있는 그런 뭐 작품이나 활동 같은 건 어떤 게 있나요, 선생님?
네. 사실은 뭐 이게 개개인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뭐 하나를 딱 뽑기는 어려운데요.
음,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지 않게 꽃이나 이런 걸로 입체적인 액자를 꾸며서 좀 이렇게 가족한테 선물해 볼 수 있는 아니면 함께했던 모습을 사진 액자로 꾸민다던가 뭔가 이렇게 가족만의 추억을 작품으로 만드는 게 가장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만족감이 제일 높으신 것 같으세요.
음, 어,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신 것 같으세요.
아, 그러면 이렇게 선생님 호스피스 병동뿐만 아니라 미술요법이 정말 다양한 분야에 이제 사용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선생님?
미술요법은 심리치료의 한 형태로서 시행이 되고 있는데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심리적인 돌봄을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노인, 성인, 뭐 가족, 청소년, 소아 뭐 거의 모든 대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음,
뭐 병원의 호스피스 병동처럼 뭐 암병동, 뭐 소아병동 이렇게 환자분들을 위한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맞아요.
아니면 요양병원, 뭐 노인, 청소년, 뭐 어린이를 위한 복지센터, 뭐 하다못해 기업, 그리고 아니면 개인 심리치료센터에서 뭐 가족 프로그램이든 집단이든 개인이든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지금 진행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기업. 음. 진짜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이렇게 미술요법이 사용이 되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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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이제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어떤 계기가 돼서 이제 호스피스 병동에서 이렇게 미술치료사로 근무하시게 되셨어요?
네. 음, 이제 저의 경우에는 저 미술치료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기마다 여러 실습 기간을 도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 졸업 학기 때 실습 기간이 호스피스 병동이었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 가기 전에만 해도 감히 내가 어떻게 무슨 말을 전해야 될까, 어떻게 내가 위로가 될 수 있을까 너무 막막했는데요.
어, 음,
이제 선임 치료사와 함께 진행했던 프로그램에서 끝나고 보호자분이 저한테 오셔서 이제 남편이 이렇게 직접 뭔가를 만들어서 선물을 받아본 거는 신혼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서 오늘 이 시간이 앞으로 겪게 될 힘들 때 많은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음, 음.
그래서 그때 딱 그거를 계기로 제가 이제 이 길에 대한 마음을 조금 굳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선생님께서 이제 호스피스 병동에서 이제 미술요법을 하시게 된 거군요.
네네네. 네.
아, 그럼 선생님처럼 호스피스 병동에서 미술치료사로 근무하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한가요?
네. 아, 네. 이제 뭐 미술치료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기관에서 지금 발행이 되고 있어요.
음,
근데 발급 기관마다 뭐 교육 과정이나 심사 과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미술치료사가 되기 위해서는 정식 미술치료 학위 기관에서 뭐 석사나 박사 학위 취득이 첫째로 우선이 되어야 하고요.
어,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호스피스 미술치료의 경우에는 현장에서의 임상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위 기관에서 연계된 호스피스 병동 중에서도 이제 선임 치료사가 있는 곳에서 실습을 최소한 1년은 하는 것을 제가 권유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호스피스 완화의료 전문 인력 표준 교육 과정을 이수하시면 이제 기본 지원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근데 무엇보다도 이제 호스피스에 대한 이해와 끈기 그리고 열정만 있으시다면 네, 아주 훌륭하게 프로그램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선생님께서는 이제 실습 이렇게 기간부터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정말 많은 환우분들, 가족분들을 만나셨잖아요.
네, 그럼요. 네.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나 사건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럼요. 이제 기억에 남는 분은 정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코로나로 상황이 악화되기 직전에 이제 만나 뵙던 그 환자 부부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음, 음,
이제 보호자인 부인분께서는 굉장히 좀 예민하고 날카로운 상황이셨어요. 입원할 때부터.
아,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대한 원망도 크셨고 병원에 대한 불만도 굉장히 크셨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만나 뵀을 때도 저렇게 굉장히 의심이 가득한 눈초리로 딱 저를 쳐다보셨던 게 아직 또다시 기억이 났거든요. 근데 환자분이 이제 평생 애청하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겨질 상황에 대한 부인분의 스트레스가 지금 너무 크신 상황이었어요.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인의 마음을 아셨는지 이제 호흡이 힘들어서 호흡기를 끼고 계시면서도 환자분께서 먼저 부인한테 같이 한번 뭔가 해보자고 권유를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첫째 시간에 함께 외동딸한테 줄 엽서 꾸미기를 시작으로 이제 매 회기 거의 참여를 하셨었어요. 이제 환자의 호흡이 점점 가빠지면서부터는 서로 이렇게 뭔가 간직할 수 있는 선물을 좀 꾸미고 싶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서로 같이 팔찌를 꾸며서 상대방 손목에 끼워주고 선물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거든요. 근데 보통은 하다가 힘드시면 제가 도와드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환자분은 끝까지 호흡 힘드신데도 도움 전혀 안 받고 끝까지 다 완성하시고 이렇게 고맙다는 말씀과 함께 부인 팔에 이렇게 끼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손을 잡고 사진을 찍고 그 부부께서 신혼 때 봤던 그 개나리 노란색을 제일 좋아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임종 전에 제가 그거를 개나리색으로 꾸며서 액자를 선물을 드렸었거든요. 그러고는 이제 뭐 임종을 하시게 되고 제가 못 뵙게 됐는데 임종하고 한 한 달 뒤쯤에 이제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그런데 이제 그 환자 부인분께서 저한테 주신 문자였는데 남편은 보냈지만 내게 주겠다고 힘든 몸으로 만들어준 선물을 볼 때마다 잠시나마 웃던 그 사람 모습이 떠올라 이 시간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에게 마지막 최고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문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마음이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 이렇게 앉아서 몇 분 동안 가만히 이렇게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분께 마지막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해 주셔가지고 너무
네. 아, 저도 감사하죠.
그쵸.
예, 그런 기회가 있어서.
뭔가 미술치료 선생님으로서 뭔가 되게 보람차고 뿌듯한 감정을 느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저도 너무 벅찼어요. 예.
<laughs> 네, 선생님, 저희가 매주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여쭤보는 질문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저희 공식 질문인데, 선생님께서 이제 호스피스 완화 의료를 5글자 또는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네. 다섯 글자로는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잊고 있던 추억 만들기?
그쵸.
예, 저는 잊고 있던 추억 만들기가 그냥 가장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 같아요.
잊고 있던 추억 만들기.
네네. 아무래도 이렇게 바쁘게 사실 때 잊고 있었던 뭐 가족 간의 행복했던 시간이나 그런 걸 다시 떠올려보고 그거를 간직할 수 있는 추억으로 남겨드리는 게 제가 가장 많이 또 중점을 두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병동에서 이제 환우분들에게 가장 많이 큰 역할을 해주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 네. 실제로는 이제 처음에는 다들 너무 쑥스럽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걸 소극적으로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환자분들은 일단 보호자분들께서 어떻게 해주시냐에 따라서 그 참여도가 굉장히 달라지시고 나중에 만족감도 굉장히 달라지세요.
그래서 정말로 이 시간이 우리 가족에게 마지막 굉장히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네, 좋은 추억 이렇게 같이 만들면서 의미 있는 시간 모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 저에게도 와도 저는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요.
<laughs> 선생님도.
네, 저도요.
오늘 이렇게 우리 미술치료사 선생님을 모시고 이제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미술요법에 대해서 한 걸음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
음.
이렇게 바쁘실 텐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저희 인터뷰를 위해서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아니요, 제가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하루빨리 상황이 안전해져서 저도 얼른 환자분들이랑 보호자분들 만나 뵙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선생님을 빨리 병동에서 뵈는 날이 얼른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네.
<laughs> 그러면 오늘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 사회복지사 박혜민.
미술치료사 이윤경이었습니다. 안녕.
안녕.